가볼게요. 우선 428의 답은 40도, 429번의 답은 4번, 430번은 2파이 이렇게 들어가야 해요. 지금 단원마다 중요한 포인트가 다른데 428번에 BP는 점 B에서의 접선 밑줄, BP는 점 B에서의 접선 밑줄. 그 다음에 지름이라는 말에 동글뱅이 하나 그을게요. 지름에 동글뱅이. 우리 사실 내가 계속 강조하는 건데 원과 직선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접점, 접점 혹은 접선 이런 얘기가 나오면 90도 표시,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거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지금 B에서의 접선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럼 여기다 90도 표시 들어가야 돼. 알겠니? 문제 접선이라 나와 있으니까 가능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원주각의 팁은 조금 많은데 우리 지름이 나와. 그치? 지름이면 뭐 해야 된다겠지? 요것도 마찬가지 90도 표시 들어간다고 했다고 기억할까? 왜냐면 원에 이렇게 있어. 그럼 우리 A, B 이렇게 들어가면 여기 중심각의 크기가 180도 되니까 여기 만들어지는 원주각은 직각삼각형이 된다. 요 뜻인 거거든. 요 두 가지 팁만 기억하면 풀 수 있었는데요. 무슨 말이냐면 우리 지금 어쨌든 여기 90이고 그럼 요거 90도 표시했을까? 했어? 요거 찾아봐. 그러면 됐지. 무슨 뜻이냐면 우리 두 번째 원주각의 팁. 원주각에서는 유독 뭐가 많이 나온다 했어? 요렇게 있으면 여기가 x고 요게 y야. 그럼 한 내각의 외각의 크기는 나머지 두 내각의 크기와 같다. 요거 굉장히 많이 나온다고 했잖아요. 우리 어디에 집중을 할 거냐? 여기 삼각형에 집중을 한번 해볼게요. 그럼 여기를 A라고 둬봐. 이게 90이잖아? 그치? 그럼 90 더하기 A는 115다. 이렇게 채울 수 있는 거야. 보여? 한 내각의 외각의 크기는 나머지 두 내각의 크기하고 같다. 보여요? 그럼 A 하나는 몇 도여야 돼? 25도. 됐어? 근데 2등분이라고 그랬잖아? 그치? 그럼 여기 각 P는 몇 도야? 50도. 그럼 이제 전체로 가. 50도, 90도. 그러면 답은 40도. 이렇게. 그쵸? 요거 좀 이따가 이거 쭉 계속 원주각 팁을 계속 정리해 줄 거거든?
요런 포인트 정도는 외우고 있으면 되게 편해요. 알겠어? 문제 나갈 때마다 갖고 있어야 되는 부분이죠. 그 다음에 429번 이제 원주각의 세 번째 팁. 우리 중심각의 크기의 총합은 항상 몇이었지? 중심각의 총합 몇 도여야 돼? 중심각 원 몇 도야? 360도요. 그치? 그러면 원주각의 크기는 몇이어야 돼? 원주각의 총합은 180도여야 한다. 요거요. 그치? 그 다음에 우리 요거 갖고 네 번째 연결 지을 건데 중심각과 원주각은 호의 길이와 무슨 관계? 무슨 관계야? 정비례 관계. 이렇게 같이 네 가지. 그쵸? 요거 네 개만 기억하면 돼. 그럼 거의 끝나. 무슨 말이냐면 우선 길이가 같다고 돼 있으니 어차피 여기 원주각을 A라고 둘 거야. 그럼 길이, 호의 길이가 같으니까 얘 원주각도 A여야 해. 됐어? 그 다음에 여기 원주각 몰라? 우선 B라고 둘게요. 그럼 호의 길이 같으니까 얘 원주각도 B여야 돼. 지금 여기 길이 같다 돼 있으니까 얘의 원주각을 C. 그럼 얘의 원주각을 C. 요렇게. 됐어? 아, 제 원주각에서 제일 중요한, 제일 무조건 제일 중요한 건 원치. 물론 각도 읽을 수 있어야 돼. 그러니까 얘가 중심각인지 원주각인지 구분하는 건 당연히 영순이에요, 무조건. 그럼 봐봐. 우리 지금 70도만 나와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 나와 있는 걸 이용하려면 어쨌든 요거 각도를 읽어줘야 된다고. 그치? 그럼 70도는 그치? 뭐여야 돼? 호 표시 이렇게 하면 돼요. 호 PR은 원주각이다. 요거 보일까? PR 맞지? 그치? 요거 됐어? 그럼 봐봐. 우리 PA가 A야. 소문자 A야. AR이 C야. 그럼 결국 A 더하기 C가 70도여야 한다 이 뜻인 거야. 됐니? 우리 근데 원주가 궁금한 거니까 A도 두 개, C도 두 개죠. 그치? 그럼 2A 더하기 2C는 140도여야 해. 됐어? 그럼 이제 B만 남았지? 우리 그럼 이 B는 몇 도여야 돼? 원주각의 총합은 180도여야 되니까 40도 이렇게 들어가는 거 보일까? 보여? 왜냐면 요거 다 더하면 180도 돼야 돼. 됐어? 그리고 나서 X 읽어봐. 요거의 원주각인데 결국 이 B를 물어보고 있는 거죠. 이해갈까?
됐어? 그래서 요거를 모르면 못했을 거야. 그치? A랑 C는 현재 못 구해요. 이 정보로는. 그냥 합밖에 못 구해. 따로따로 값은 못 구하는 상태예요. 이해갈까? 그래서 요런 거 꼭 잘. 그래서 각도 읽기란 원주각인지 중심각인지 구별하기. 그리고 당연히 어떤 호인지 구분, 어떤 호에 대한, 요 뭐뭐에 대한 원주각인지 중심각인지 구분짓기. 이렇게. 그치? 각도 읽고 요것들은 이제 문제마다 유형마다 이제 다른 거지. 너네들이 기억해줘야 되는 팁은 이걸 이용할지, 요걸 이용할지, 요걸 이용해야 될지. 그거는 그때마다 써먹으면 되고요. 이해됐을까? 됐니? 그 다음에 430번은 여기서 2번이랑 4번을 이용하면 풀 수 있는데, 아, 3번도 써야긴 해야겠다. 3번도 쓰긴 해야 돼. 2, 3, 4 동시에 다 써야 돼. 2, 3, 4 동시에 다 써야 돼. 우선 AC랑 BD의 길이를 물어봤지? 그치? 그럼 요거는 호의 길이에 대한 문제인데, 우선 AC 여기 있고 BD가 있고 D라고 하고, 그 다음에 BD, 그치? 이렇게 갈 거야. 근데 지금 얘네들은 원주각도 우리 요거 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요거 가끔 중심각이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이거 원의 중심 아니에요. 알겠지? 그 다음에 뭐냐면 선을 이렇게 긋거나 이렇게 긋거나 둘 중에 하나만 그어주면 되거든. 그냥 이렇게 그을게요. 그 다음에 AC의 원주각을 땡글뱅이 갈 거야. 그럼 BD의 원주각은 X 이렇게 갈 거야. 그럼 요거의 원주각의 총합을 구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AC의 원주각, BD의 원주각은 따로 못 구해. 그치만 우리 EAD를 볼게. 한 내각의 외각의 크기는 나머지 두 내각의 크기와 같다. 보여? 즉 얘네들의 원주각의 총합은 동그라미 더하기 X여야 하는데 그게 30도라고. 됐어? 그럼 결국 얘네가 30도란 뜻은 이 전체 원은 180도여야 한단 말이야. 그치? 그럼 결국 180도 중에 30도에 해당하겠구나. 요 뜻이죠? 이해가? 근데 반지름이 나왔어. 전체 원주는 12파이여야 하지. 이렇게 가면 돼. 됐어? 그래서 이게 바로 이게 뭐야? 정비례인 거지 뭐.
자주 나옵니다. 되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원에서 정비례라는 건 매우 매우 중요해. 알겠지? 하고 요거 원주각 팁, 원가직선 팁은 어디 각자 조금 정리 좀 해놨으면 좋겠어요.